대한민국 직장인들 퇴직연금 적립액이 400조에 육박하는데 그중 절반 이상이 예금에 들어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니, 수십 년 일하고 받는 피 같은 노후자금을 그렇게 방치해둔다고? 다들 주식 계좌는 맨날 들여다보면서 왜 매년 쌓이고 있는 퇴직금은 안 들여다본대? 여러분, 직장인인 제가 믿는 구석이 몇 가지 있는데 그중 가장 크게 믿는 첫 번째 믿는 구석이 뭔지 아세요? 바로 퇴직연금입니다. 우리 강생이들 기억하려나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직장생활이 곧 노후 대비다. 직장인들은 국민연금 자동으로 들어가고 퇴직연금도 자동으로 쌓이기 때문에 이것만 잘 준비해도 나중에 퇴직 이후에 특별히 쓸데없는 짓만 안 하면 먹고 살만하다. 저 같은 경우는 회사 퇴직연금은 DC로 직접 운용하고 있고 또 개인형 퇴직연금 IRP도 매년 적립을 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DC랑 IRP 모두 증권사에서 ETF로 굴리고 있고 그래서 그 관련 영상도 많이 올렸었는데 간혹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저는 할미언니가 추천하는 그 영상이 왜 안 보일까요? 안 보이시는 분들은 IRP를 은행이나 보험사에서 해서 그래요. 여러분, ETF는 상장지수 펀드잖아요. ETF가 애초에 증권시장에서 거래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증권사에서 퇴직연금, DC나 IRP 계좌를 가지고 있어야 그 안에서 ETF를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어요. 은행은 주식을 실시간으로 사고 팔 수 있는 시스템이 없어요. 그래서 주문을 모아놨다가 하루에 한두 번 모아놨다가 한꺼번에 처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증권사는 장중에 실시간으로 ETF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ETF 하려면 무조건 증권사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DC도 가급적이면 회사에서 지정한 금융사 중에 증권사가 있으면 증권사로 하고 IRP도 이미 은행에서 개설하셨으면 증권사로 이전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다고 또 무조건 지금 당장 옮겨라 이렇게 말은 못했던 게 이게 퇴직연금을 옮기려면 지금 들어있는 상품을 해지하고 현금화를 해서 옮겼어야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팔면 손해인데도 팔아야 옮길 수 있었어요. 그러면 상품 매도 수수료가 들 수도 있고 중도 해지 수수료가 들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팔고 옮겨서 다시 사는 그 며칠 사이에 그 상품이 막 갑자기 오르면 실컷 수년간 기다렸던 기회를 그 사이에 놓칠 수도 있고 그런 리스크들 때문에 안 옮기고 그냥 꾸역꾸역 계속 유지하셨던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는 여러분, 퇴직연금을 그대로 옮길 수 있는 퇴직연금 실물 이전 제도가 시행됩니다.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는 금융상품을 안 팔고 그대로 금융사만 갈아탈 수 있어요. 언제부터? 이달 말인 10월 31일부터. 이게 원래 10월 15일부터로 예정했었는데 일부 금융사에서 참여 못한다고 했었나봐요. 기사를 보면 퇴직연금 실물 이전 서비스 업계 1위 삼성생명 불참. 금융감독원 자료에 따르면 작년 6월 말 기준 퇴직연금 적립규모 1위가 삼성생명인데 지금 여기서 1로 갈아탈 사람들이 많은데 여기서 참여를 안 하면 어쩌겠다는 거야.
퇴직연금 전체 적립금 규모 1위인 삼성생명과 일부 은행 등에서 퇴직연금 실물 이전 서비스를 연내 이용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정부가 야심차게 내놓은 400조의 머니무브 퇴직연금 실물 이전 서비스가 반쪽짜리가 되게 생겼다. 퇴직연금 가입자가 다른 금융사로 쉽게 옮길 수 있는 퇴직연금 실물 이전 제도. 기존에는 금융사를 바꾸려면 보유 중인 상품을 모두 팔고 현금을 옮겨야 해서 이 과정에 손실을 보거나 만기일까지 기다렸다 이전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런 불편함 없이 운용사를 바꿀 수 있게 됐다. 근데 제도 시행을 불과 5일 앞두고 일부 금융사가 참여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전달했다. 삼성생명과 부산은행, 경남은행, 하나증권, 광주은행 등 7개사가 불참 대상이다. 전산 시스템 구축을 이유로 들었다. 삼성생명과 부산은행, 경남은행의 경우 내년 4월 말에나 퇴직연금 현물 이전 제도 참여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혹시 삼성생명 등 7개 금융사에서 퇴직연금을 운용 중인 분들은 일단 내년까지 조금 기다려 보시고요. 나머지 은행 또는 보험사에서 퇴직연금 DC나 IRP 계좌를 운용 중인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증권사로 갈아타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이런 제도 처음 시행할 때 고객 유치하려고 이벤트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뒷북치지 말고 혜택 많이 줄 때 웬만하면 갈아타시고 꼭 은행에서 증권사 아니더라도 증권사에서 증권사로 옮겨도 돼요. A 증권사가 마음에 안 들면 B 증권사로 이제 짐 싸서 바로 이사 가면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동일한 퇴직연금 간에만 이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DB면 DB, DC면 DC, IRP는 IRP끼리 가능해요. 뭐 DC를 타사 IRP로 옮긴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구체적인 이사 방법 그리고 이사 갈 때 주의할 점이 뭔지 보면 일단 실물 이전은 원리금 보장 상품, 예금, 펀드, ETF 등 주요 퇴직연금 상품은 대부분 이전이 가능한데 본인이 운용 중인 상품이 실물 이전 대상이더라도 이전을 희망하는 사업자의 동일한 상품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전 받으려는 금융사에 그 상품이 없으면 기존과 같이 현금화해서 이전해야 되니까 옮기려는 회사가 지금 내가 보유 중인 상품을 취급하는지부터 체크하고 진행해야겠죠. 아니 그걸 어떻게 하나하나 다 따져봐? 싶을까봐 또 금융사에서 실물 이전 가능 여부 조회 서비스를 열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사 가실 분들은 지금 사용 중인 은행이나 증권사 어플 또는 홈페이지에서 실물 이전 가능 여부 조회해서 내가 이거 그대로 옮길 수 있는지 아니면 현금화해서 옮겨야 하는지 확인해보세요. 참고로 DC형 퇴직연금은 운용사를 아무 때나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고 회사에서 접수를 받을 때 신청을 해야 돼요. 회사마다 주기가 다 다르더라고요. 저희 회사는 분기별로 신청을 받는데 보통 1년에 한두 번 기간을 정해서 신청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간에 회사 지정 금융사 중에 마음에 드는 증권사 골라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DB인 분들은 DC로 전환 먼저 해야 돼요.
DC 전환 방법은 제가 예전에 자세하게 영상 올려둔 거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IRP는 개인형 퇴직연금이니까 개인이 원할 때 언제든지 자유롭게 이전 가능하고요. 이전 신청은 옮겨갈 금융사에 먼저 계좌 개설을 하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A에서 B로 옮긴다 하면 B에 계좌를 만들고 이전 신청을 하시면 돼요. 참고로 연금저축은 개인연금이라서 아직 실물 이전 서비스 안 됩니다. 여전히 전량 현금화하고 이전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이전할 때 주의할 점은 아까 실물 이전 안 되는 상품이 있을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옮기려는 회사에서 그 상품 취급 안 하면, 그러면 그 상품들을 직접 다 팔아야 되는데 그걸 안 팔고 있으면 이전 신청한 게 취소될 수도 있대요. 그래서 실물 이전 안 되는 상품들은 모두 매도 또는 해지해서 현금화를 시켜놔야 되는데요. 주식형 펀드는 특히 해외 펀드 같은 거는 현금화하는데 일주일 넘게 걸리는 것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 기간을 고려하실 때 유의하셔야 돼요. 자, 오늘은 10월 31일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퇴직연금 실물 이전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한마디로 퇴직연금을 내 마음에 드는 증권사로 예전보다 더 자유롭게 환승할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은행 IRP 예금 만기 전이라도 해지 안 하고 그대로 증권사로 옮길 수 있게 됐으니까요. 운용사 변경 고민 중인 분들은 이 제도를 적극 활용해서 피 같은 노후자금, 소중한 노후자금 더 크게 불려가시길 바랍니다.